초급 콤비네이션 일은 원투 레프트 어퍼컷 콤비네이션이 메인인 운동이야. 같은 팔로 연속 어퍼컷을 날리는 거지. 하나하나 허리 회전을 의식하자. 자, 봐주지 않을 거다. 그럼 시작한다. 자세 잡고 먼저 바른 자세로 리듬을 타자. 하나, 둘, 하나, 둘, 앞, 뒤, 앞, 뒤. 기본 자세는 이제 완벽하지? 마지막까지 다리와 허리를 제대로 사용하자. 펀치할 때는 중심이 흔들리지 않게. 깔끔하게 타이밍에 맞춰 뻗어. 그럼 라이트 훅 간다. 하나, 둘, 훅. 나이스 펀치. 하나, 둘, 훅. 오른손을 바깥쪽으로 크게 휘둘러. 훅. 몸을 제대로 회전시키자. 훅. 이번엔 잽 두 번. 하나, 둘, 잽, 잽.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똑바로 뻗었다가 돌아와. 훅 추가할게. 하나, 둘, 잽, 잽, 훅. 바로 그거야. 하나, 둘, 하나, 둘, 셋. 하나, 둘. 하나, 둘, 잽, 잽, 훅. 스트레이트 추가할게. 하나, 둘, 원, 투. 자세 잡고, 잽, 훅. 하나, 둘, 하나, 둘. 동작은 크게. 셋, 넷. 하나, 둘. 펀치가 빗나가지 않게 해. 팔꿈치 각도는 구십 도. 원, 투. 이번엔 원, 투, 잽 두 번. 하나, 둘, 원, 투, 잽, 잽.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하나, 둘. 잽에서 돌아오면서 스트레이트. 마지막 훅 하나 더. 원, 투, 잽, 잽, 훅. 바로 그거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콤비네이션이야. 확실하게 해보자. 원, 투, 잽, 잽, 훅. 하나, 둘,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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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탁. 그래. 원, 투, 잽. 마지막 펀치는 세게 쳐. 원, 투, 잽, 잽, 훅. 호흡은 제대로. 반대로. 자, 호흡을 가다듬자. 리듬을 만들자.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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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탁. 이제 막 시작한 참이야. 기운내. 그럼 레프트 훅 간다. 하나, 둘, 훅. 나이스 펀치. 하나, 둘, 훅. 왼손을 바깥쪽으로 크게 휘둘러. 훅. 몸을 제대로 회전시키자. 훅.
이번엔 잽 두 번. 하나, 둘, 잽, 잽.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똑바로 뻗었다가 돌아와. 훅 추가할게. 하나, 둘, 잽, 잽, 훅. 바로 그거야. 하나, 둘, 하나, 둘, 셋. 하나, 둘. 하나, 둘, 잽, 잽, 훅. 스트레이트 추가할게. 하나, 둘, one, two. 자세 잡고, 잽, 훅. 하나, 둘, 하나, 둘. 동작은 크게. 셋, 넷, 하나, 둘. 펀치가 빗나가지 않게 해. 팔꿈치 각도는 구십 도. One, two. 이번엔 one, two, 잽 두 번. 하나, 둘, one, two, 잽, 잽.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하나, 둘. 잽에서 돌아오면서 스트레이트. 마지막 훅 하나 더. One, two, 잽, 잽, 훅. 바로 그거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콤비네이션이야. 확실하게 해보자. One, two, 잽, 잽, 훅. 하나, 둘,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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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탁. 그래. One, two, 잽. 마지막 펀치는 세게 쳐. One, two, 잽, 잽, 훅. 호흡은 제대로. 좋아, 오케이. 리듬을 타기 시작했어. 마지막까지 다리와 허리를 제대로 사용하자. 온몸으로 리듬을 타면서 잘 보고 따라와야 돼. 다시 반대로 해보자. 기본 자세야. 축을 똑바로 세운 모습을 상상해봐. 리듬을 만들자. 하나, 둘, 하나, 둘, 앞, 뒤, 앞, 뒤. 그럼 레프트 어퍼컷 간다. 하나, 둘, 비틀고 어퍼컷. 나이스 펀치. 비틀고 어퍼컷. 그래. 하나, 둘, 회전할 때 복근을 의식해. 하나, 둘, 비틀고 어퍼컷. 연속으로 움직이자. 하나, 둘, 비틀고 어퍼컷, 비틀고 어퍼컷. 바로 그거야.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레프트 더블. 하나, 둘, 비틀고 어퍼컷, 비틀고 어퍼컷. 원투 추가할게. 하나, 둘, one, two, 어퍼컷, 비틀고 어퍼컷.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스트레이트 추가할게. One, two, 어퍼컷, 비틀고 어퍼컷, 스트레이트. 바로 그거야. 한번 리듬에 맞춰봐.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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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One, two, 어퍼컷, 비틀고 어퍼컷, 스트레이트. 그래. 이어서 one, two, 잽, 훅 추가할게. 하나, 둘, one, two, 어퍼컷, 비틀고 어퍼컷, 스트레이트. 자세 잡고 one, two, 잽, 잽, 훅. 이걸로 완성이야. 허둥대지 말고 움직임을 정리해.
간다. 하나, 둘, one, two, 어퍼컷, 비틀고, 어퍼컷, 스트레이트, 자세 잡고, one, two, 잽, 잽, 훅. 여섯 번 더. 자세 잡고. 당신이라면 할 수 있어. 하나, 둘, one, two, 어퍼컷, 비틀고, 어퍼컷, 스트레이트, 자세 잡고, one, two, 잽, 잽, 훅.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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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탁. 동작은 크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호흡하는 걸 잊지 마. 복근을 항상 의식하도록 해. 연타. 마지막 펀치는 세게 쳐. One, two, 어퍼컷, 비틀고, 어퍼컷, 스트레이트. 펀치를 확실하게 구분해서 쳐. One, two, 레프트 더블, 스트레이트. 바로 그거야. 하나, 둘, 셋, 잽, 훅. 좋아, 오케이. 아직 포기하면 안 돼. 진짜 복서가 되는 거야. 어떤 콤비네이션이든 침착하게. 끝까지 집중력을 잃지 마. 그럼 반대로 간다. 기본 자세야. 축을 똑바로 세운 모습을 상상해봐. 한번 리듬에 맞춰봐. 하나, 둘, 하나, 둘, 앞, 뒤, 앞, 뒤. 그럼 라이트 어퍼컷 간다. 하나, 둘, 비틀고 어퍼컷. 아주 좋았어. 하나, 둘, 비틀고 어퍼컷. 그래. 하나, 둘, 회전할 때 복근을 의식해. 하나, 둘, 비틀고 어퍼컷. 연속으로 움직이자. 하나, 둘, 비틀고 어퍼컷, 비틀고 어퍼컷. 바로 그거야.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라이트 더블. 하나, 둘, 비틀고 어퍼컷, 비틀고 어퍼컷. 원투 추가할게. 하나, 둘, one, two, 어퍼컷, 비틀고 어퍼컷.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스트레이트 추가할게. One, two, 어퍼컷, 비틀고 어퍼컷, 스트레이트. 바로 그거야. 한번 리듬에 맞춰봐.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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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one, two, 어퍼컷, 비틀고 어퍼컷, 스트레이트. 그래. 이어서 one, two, 잽, 훅 추가할게. 하나, 둘, one, two, 어퍼컷, 비틀고 어퍼컷, 스트레이트. 자세 잡고, one, two, 잽, 잽, 훅. 이걸로 완성이야. 허둥대지 말고 움직임을 정리해. 간다. 하나, 둘, one, two, 어퍼컷, 비틀고 어퍼컷, 스트레이트. 자세 잡고, one, two, 잽, 잽, 훅. 여섯 번 더. 자세 잡고. 기운내. 하나, 둘, one, two, 어퍼컷, 비틀고 어퍼컷, 스트레이트. 자세 잡고, one, two, 잽, 잽, 훅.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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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탁.
동작은 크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호흡하는 건 잊지 마. 복근을 항상 의식하도록 해. 연타. 마지막 펀치는 세게 쳐. One, two, 어퍼컷, 비틀고, 어퍼컷, 스트레이트. 펀치를 확실하게 구분해서 쳐. One, two, 라이트 더블. 스트레이트, 바로 그거야. 하나, 둘, 셋, 잽, 훅. 아직 몸이 덜 풀렸나? 자, 좀 더 신나게. 자, 지금부터가 본 게임이야. 끝까지 온 힘을 다하자. 다시 반대로 해보자. 왼발이 앞, 오른발이 뒤야. 왼손은 앞으로 가지고 와. 리듬을 만들자. 하나, 둘, 하나, 둘, 앞, 뒤, 앞, 뒤. 그럼 더 힘차게. 하나, 둘, one, two. 어퍼컷, 비틀고, 어퍼컷, 스트레이트. 다시 잡고, one, two, 잽, 잽, 훅. 바로 그거야. 하나, 둘, 셋. 지방을 태우자. 복근을 항상 의식하도록 해. 하나, 둘, one, two. 어퍼컷, 비틀고, 어퍼컷, 스트레이트. 깔끔하고 힘차게. 더 신나게. 집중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마지막 펀치는 세게 쳐. 하나, 둘, 좀 더 정확하게. 확실하게 노려서. 제법인데? 아직이야. 지방을 태우자. 몸을 크게 움직여. 계속해서 간다. 제대로 허리에 힘을 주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리듬. 쓸데없는 생각은 버려. 호흡은 제대로. 진짜 실력을 보여봐. 칼로리 소비. One, two, 어퍼컷, 비틀고, 어퍼컷, 스트레이트. 다시 잡고, one, two, 잽, 잽, 훅. 바로 그거야. 펀치로 지방을 날려버려. 근사한 몸을 갖고 싶지? 끝까지 집중해. 반대로. 용케 여기까지 따라왔구나. 리듬을 만들자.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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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탁. 끝까지 잘 따라와. 온 힘을 다하자. 준비됐어? 하나, 둘, one, two. 어퍼컷, 비틀고, 어퍼컷, 스트레이트. 다시 잡고, one, two, 잽, 잽, 훅. 바로 그거야. 하나, 둘, 셋. 지방을 태우자. 복근을 항상 의식하도록 해. 하나, 둘, one, two. 어퍼컷, 비틀고, 어퍼컷, 스트레이트. 깔끔하고 힘차게. 더 신나게. 집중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마지막 펀치는 세게 쳐. 하나, 둘, 좀 더 정확하게. 확실하게 노려서. 제법인데? 아직이야. 지방을 태우자.
몸을 크게 움직여. 계속해서 간다. 제대로 허리에 힘을 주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리듬. 쓸데없는 생각은 버려. 호흡은 제대로. 진짜 실력을 보여봐. 칼로리 소비. One, two, 어퍼컷, 비틀고, 어퍼컷, 스트레이트. 자세 잡고 쉬지 마. 도망가고 싶은 마음을 극복해. 라스트 스퍼트. 노력은 절대 배신하지 않아. 칼로리 소비. 나이스 파이트. 끝이야. 수고했어. 정말 좋은 운동이었어. 이 액션의 동작이 마음에 들어.